취임식 전날 대통령 부부와 직접 통화할 수 있다. 이 정도면 어떤 관계가 됩니까? 사인이.
자녀분도 함부로 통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내일 이제 그 취임식이다 하면 그 따님이신 문다혜 씨나 문준용 씨 아드님도 전화 함부로 못해요.
취임식이다. 예.
직접. 그럴 예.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예.
그게 맞고 만약 정말 중요한 일 있으면 이제 그 옆에 이른바 부속실장 같은 분이 전달 해주겠죠. 직접 하는 경우는 저는 상식적으로는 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느 정도 밀접한 관계이기에 대통령 부부와 직접 전화통화를 할 수 있다. 왜 이 부분에 언론은 주목하지 않느냐. 이게 저 이제 질문입니다. 이것이 지금 현재 명태균 씨가 가지고 있는 위상을 설명하는 매우 중요한 증거인데도 여기에 대해서 집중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추론을 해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가까운 관계였길래 대통령 부부와 직접 통화할 수 있다. 그것도 한 사람도 아니고요. 남편과 아내 또는 대통령과 영부인과 전화통화를 할 수 있다고 할 정도면 어느 정도 관계냐? 보통의 관계는 아니죠.
사실 뭐 멘토 수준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떻게 보면.
그 정도까지 가지 않겠습니까?
아니 그 단적인 예가 녹취록에도 나오잖아요.
예.
그 1차 개입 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김영선 의원 공천 줄 때, 그때 2022년도 5월 달로 거슬러 올라가면 명태균 씨 육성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뭐 Y 의원 그리고 K 의원이 누구를 밀었는데 아마 이 윤핵관 의원 4명 중에 2명으로 추론은 됩니다. 그 힘센 윤핵관들이 아, 이 사람 해야 돼라고 밀어붙이고 있는데 명태균 씨가 그걸 다 물리치고 그리고 대통령도 마음이 김영선에 있대라고 말한 거를 이야기를 해주면서 결과적으로 김영선을 꽂았거든요.
그것도 하루 전날 그 내용을 이야기한 것이 녹취가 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 최소한 명태균 씨는 2022년도 5월 달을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권력 초기, 윤석열 대통령 권력이 가장 셌을 때를 기준으로 보면 최소한 언론에 나왔던 윤핵관 4인방, 그 4인방의 힘보다는 더 센 힘을 가지고 있었던 거 아닌가. 그건 김영선을 창원의창에 꽂음으로써 그 힘 자체는 저는 증명이 된 거 아닌가라고 보는 게 타당할 것 같습니다.
청와대 근무하셨던 분의 경험에 비춰봤을 때 대통령 부부와 취임식 전날 직접 통화했다. 여기에 대해서 김종욱 정치학 박사는 어떻게 분석하십니까?
뭐 제가 다 아는 건 아닙니다만 취임식 전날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는 날이죠. 그 전날 누구랑 통화한다는 건 매우 중대한 얘기들을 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냥 예를 들면 축하합니다 라는 통화를 하려고 통화하지 않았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 전 제가 볼 땐 취임식과 관련돼서 나름대로 의미 있는 얘기들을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었고, 그러니까 그 의미 있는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통화를 했을 거고, 통화하면서 어떤 <clears throat> 중대한 얘기가 왔다 갔다 했을 거라 저는 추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언론의 보도에 의해서도 그런 거잖아요. 윤 대통령 내외랑도 가까웠습니다만 여기 보면 뭐 김종인, 이준석, 오세훈, 박완수, 김영선, 함성득 내놓으라는 사람들이에요. 함성득 교수는 아시잖아요. 선거 패배 이후에 소위 민주당 이재명 당대표와의 관계 거래에 한 축이었지 않습니까? 이 정도의 사람과 교분이 있을 정도라면 소위 김건희 씨 또는 대통령과의 친분이 확인돼야지만 이런 관계가 맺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저한테 모든 고리는 대통령 내외와 소위 민 씨와의 관계들이 이런 관계들을 만들게 해줬다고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인물이라고 저희가 뭐 굳이 이거 갖다가 뭐 추정할 필요까지 없어서 사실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이 부분은.
자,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와 특별한 관계가 있었다고 우리가 추론하지 말고 그냥 확신합시다. 그것은 제가 그 이전부터 이 사람이 대선 경선 과정에서 선거운동을 직접 나서서 뛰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김영선 의원도 함께 움직였다라는 얘기를 국회의원으로부터 직접 들었으니까 아마 명태균 씨가 이 방송을 보고 있으면 부정을 못할 거예요. 본인이 직접 만났던 국회의원으로부터 내가 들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대통령과 취임식 직전에 전화를 통화할 수 있는 정도의 관계다. 그 이전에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경선 시점부터 선거운동을 해왔다. 그럼 경선부터 선거운동을 해왔으면 본선에서는 당연히 역할을 했을 것인데, 자, 그것이 지난 2022년 6월 달에 창원 의창 보궐선거 직전에 김영선 의원을 내려보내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한 출발 지점은 대통령 선거 과정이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질문을 던져야 되죠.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명태균은 어떤 관계였느냐? 어떤 관계였느냐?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그 내로라 하는 그 쟁쟁한 분들과 인연을 가지고 있었지만 대선 전부터 직접적인 인연을 가지고 뭔가 활동을 했다면 도대체 어떤 활동을 했느냐는 질문도 나와야 되고, 또 어느 정도의 거물급 인사였느냐라는 것도 질문을 던져야 하니까 오늘 이 급한 토론에서 다른 방송에서 하지 않는 내용, 명태균은 자 2022년도 창원의창 공천 과정에 개입하기 이전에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부부와 어떤 관계를 맺었느냐, 이런 부분은 좀 내피셜이긴 하지만 임시현 소장이 좀 한번 분석 한번 해주시죠.
네. 예, 그냥 뭐 제가 알고 있는 여러 들은 얘기와 제가 갖고 있는 상식과 여러 정황들을 통해서 그냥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았어요.
네.
상상을 뭐 여러 가지 활동들로. 그 예전에 기억하시겠지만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에 그 당시에 김건희 씨가 이제 이명수 기자랑 이제 통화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요. 근데 본인이 막 대화하는 것도 약간 좋아하고 실제로 낯선 사람이랑도 대화를 좀 잘 이어갑니다. 이런저런 정보도 약간 주면서 이쪽 정보 빼오기도 하는 그런 일을 굉장히 잘하는데요.
한 번은 이명수 기자한테 그 코바나 컨텐츠로 와서 이제 한번 우리를 좀 강의를 해라라고 와서 이제 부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 뒤에 이제 제안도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명수 기자 뭐 이런저런 뭐 미디어 관련된 거나 뭐 언론 관련된 거나 등등의 이런 정보, 우리 정보책이 좀 대달라고 실제로 섭외를 해요. 그러면서 뭐 연봉 1억도 줄 수 있지라는 대화를 합니다. 그게 다 녹음에 나와 있어요. 저는 그래서 그걸 주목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는 검사를 오래 했다 보니까 정치적인 인맥도 별로 없고 아는 사람도 많지 않고 사실 정치를 잘 모르실 거예요. 왜냐하면 검사 일만 하다 보니까 그건 너무 당연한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건희 씨가 옆에서 사실상 정무적인 판단과 사람을 붙여주는 역할을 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명수 기자처럼 그렇게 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아마도 이제 이 명태균 씨 같은 경우도 그 바닥에서는 좀 유명한 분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도움도 받기도 하고 했다는 걸 이미 아마 정보를 캐치했을 거고, 그러면 가만히 있을 김건희 씨가 아니지 않겠습니까? 먼저 섭외해서 도와달라고 요청을 했을 것 같고, 이런저런 정치적인 조언과 여러 가지 사항들을 도움을 받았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른바 조력자 혹은 뭐 멘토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인 거죠. 그렇다 보니 당연히, 그리고 또 이제 그 보니까 이 명태균 씨 같은 경우는 막 그냥 허풍, 아까 누구 윤상현 의원 뭐 허풍 떠는 허풍쟁이라고 하는데 이게 말투가 그렇지 실제적으로 허풍 떤 게 없습니다. 팩트가 보면 거의 다 맞았어요.
네.
본인이 내일 컷오프 돼, 컷오프 딱 됐어요. 내일 보도자료 나 보도자료 딱 됐어요. 너 내일 공천돼 딱 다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사실 허풍이라 말하기는 좀 웃긴 거죠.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허풍을 피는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알짜배기로 뭔가 정보도 많이 알고 이뤄내는 사람, 메이드되는 사람인 거 알고, 저는 김건희 씨가 꽤 많은 도움을 받은 게 아닌가.
저는 임세은 소장이 저런 분석 능력에 제가 와 정말 놀라거든요. 겉으로 보면 이분이 약간 허풍이다 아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고요. 또 말투가 약간 그렇게 느껴질 수 있는데 실제 내용은 진국이고요. 엄청난 내용을 담고 있는 사람인 게 확실하다는 게 저희 취재 결과로 내린 결론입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